먼저 오늘의 주인공 둥근 호박은 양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반으로 갈라주고 길게 3등분해서 1.5cm 두께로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크기가 작은 안쪽 부분과 바깥쪽 부분을 분리한 뒤 바깥쪽 부분은 길게 반으로 썰어 3등분 해주고 안쪽 부분은 반으로 썰어 2등분 해줍니다. 대파는 얇게 어슷썰기 해주세요. 홍청양고추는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얇게 어슷썰기 합니다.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썰어놓은 둥근 호박을 볼에 넣고 소금 3꼬집을 넣은 뒤 살살 뒤적여가며 호박과 소금을 잘 섞어주고 20분 정도 그대로 두어 호박에 골고루 소금 간이 배도록 해줍니다. 중약불에 달군 냄비에 멸치를 넣고 볶아주세요. 멸치의 향이 올라오면 물 500ml를 부어주고 다시마 7g을 넣은 뒤 강불에서 끓여줍니다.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다시마는 건져내고 불을 중약불로 낮춘 뒤 10분 더 끓여서 진한 멸치 육수를 만들어주세요. 10분 뒤 멸치 육수가 완성되면 체망에 멸치를 깔끔하게 걸러 맑은 육수를 사용합니다. 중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 한 스푼을 두른 뒤 양파를 넣고 1분 정도 볶아주세요. 양파의 표면이 투명해지면 호박을 넣어주고 새우젓 한 스푼을 넣어 골고루 뒤적여가며 3분 정도 볶아줍니다. 3분 뒤 만들어 놓은 멸치 육수 300ml를 넣고 불을 강불로 올려 끓여주세요. 육수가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고춧가루 한 스푼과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고 썰어놓은 대파와 홍청양고추를 넣어 불을 약불로 낮춘 뒤 끓여주는데요. 크게 뒤적이지 않고 살살 건드려가며 모든 재료의 맛이 골고루 잘 어우러지도록 5분 정도 뭉근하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부드러우면서 은은하게 달큰한 둥근 호박과 얼큰한 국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더운 여름에도 자꾸만 생각나는 정말 맛있는 둥근호박조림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